그래가지고 오는 길에 그 뭐야 파리바게트 가가지고 조각 케이크도, 아니 파리바게트인가? 뚜레쥬른가? 조각 케이크 같은 거 있잖아. 그것도 사왔어. 나중에 당 떨어지면 먹으려고. <laughs> 고구마 케이크로 사왔습니다. 고구마 케이크. 일단 제 예측은 이백 한, 한 이백칠십 연세? 어, 한 이백칠십 연세 정도? 아이, 칠백칠십 연세는, 야, 사람이냐, 진짜. 악마 아니야, 악마? 천이백이십사 연세는, 씨. 야, 나 죽으라 그러는 거 아니냐, 솔직히? 아, 오늘 일단 열두 시까지 전, 열두 시 전까지 해가지고 나오는 게 최대 목표입니다. 최대의 목표.
여기가 그 새학기 개학날 대기방인가요?
새학기 개학날 대기방 아닙니다. 형 여친 있어? 있으면 내가 지금 이러고, 이러고 앉아 있겠냐? 어? 생각을 해봐라. 여자친구가 있으면 지금 이브, 지금 오후 여덟 시에 내가 여기서 왜 이 짓을 하고 있어! 왜 이 짓을 하고 있겠냐고. 아, 죄송합니다. 순간 좀 성질이 나왔네요. 아, 이게 절대 제가 크리스마스 이브 날 지금 방송을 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솔로 쯧쯧하는 포도야. 아, 오케이. 너도 지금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알만하다. 오케이. 야, 나 지금 솔로라고 욕하는 애들 지금 있는 애들은 뭐냐? 나랑 똑같은 처지 아니야? 솔직히? <laughs> 어? 아, 바다형 지금 방송하시는 거 보니까 어! 뭐야! 뭐야 이거! 미친 거 아니야? 뭐야 이거! 아니 오늘 다섯 시간 생각하고 지금 조각 케이크랑 바나나 우유랑 지금 당 충전하고 다 사왔는데 벌, 벌써 나왔다고? 오졌다. 오졌다리 오졌다. 여러분들 볼 뭘로 잡을까요?
유튜브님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. 형 분량을 생각해서 죽여.
아이, 뭘 생, 뭔 소리야. 얘를 왜 죽여, 이씨. 야, 이게 이렇게 되네 진짜. 개 레전드 방송. 와. 왜 안 재워 그런데 재우면 연쇄를 안 해요. 나이스! 크리티컬 잡기. 야, 지렸다. 아, 우리 유튜브 친구들 고마워요. 네, 우리 축하한다고 정말 감사합니다. 야, 이게 이렇게 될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. 이 녀석은 착한 아이다.
김수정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형 도대체 얼마를 준 거야?
아이고, 우리 김수정님 이천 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.